이곳은 남학생 기숙학원 청원관에 있는 하나의 강의실입니다. 어제부터 경기도 일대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서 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 지금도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 이동하기가 매우 힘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퇴근하고 남학생관 헬스장에서 어제 한 것처럼 간단하게 운동을 하고 집에 가려 합니다. 운동은 헬스장에서 아령 운동과 걷기 운동을 할 생각입니다. 아령 운동은 근육을 키우는 것이고 걷기 운동은 나의 체력을 기르기 위한 것입니다. 용인 양지에 헬스장을 한 달 끊어놨는데 어제부로 마감이 되어서 더 이상 갈 수가 없고 돈이 아까워서 오전 근무하는 날은 퇴근 후에 간단하게 운동을 할 생각입니다. 일석이조죠. 운동하고 돈도 벌고 정말로 좋습니다. 여기는 구 남학생관 헬스장과 비교해서 시설이 매우 좋고 공간이 좀 더 큽니다. 기구도 다양하고 공간도 넓어서 운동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운동을 하고 집에 갈 생각입니다. 어제는 5km짜리 했는데 5km가 저한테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 이상은 너무 무겁고 러닝머신도 오늘은 어제보다 다르게 좀 더 할 생각입니다.
러닝머신은 체육복을 입고 땀을 빼야 되는데 사정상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출근복 차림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길게 하지 못하고 땀이 날랑말랑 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그게 10분에서 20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운동은 매일 할 생각입니다. 오전 근무이기 때문에 집에 가서 따로 운동할 시간이 없고 날도 춥기 때문에 여기에서 운동을 하고 집에 가겠습니다. 운동만이 나의 살 길이다.